교수님, 우리가 살다 보면 일이 꼬이고 마가 낀 날이 있잖아요.
네. 일이 꼬이고 마가 낀 날 종종 있죠.
네, 이럴 때 일진이 사납다라고 표현하는데 이 말이 어떤 건지 좀 정확히 알려주세요.
아, 일진사납다. 우리 이런 말들 관용어구처럼 많이 하죠. 세상은 내 뜻대로만 흘러가지 않습니다. 그래서 내가 계획한 일을 그르칠 때도 있어요. 자, 마가 꼈다, 일진이 사납다. 정확히 어떤 말인지 이거 한번 볼까요? 자, 우리가 마가 낀 날 이러죠? 이 마가 뭘까요? 이 마는요, 산스크리트어로 마라에서 나온 말이에요. 이 마라가 뭐냐면 장애물 또는 훼방을 놓다 이런 뜻입니다. 그래서 어떤 일을 방해하는 요사스러운 나쁜 운, 그러한 방해물을 마라, 마가 낀 날이다 이렇게도 얘기해요. 한자로도 표현할 수 있는데요. 우리 귀신 귀자 쓰지요. 이 귀신 귀가 마귀 마에도 쓰입니다. 그래서 마귀 마의 장애물을 뜻하기도 합니다. 자, 그러면 일진이 사납다, 이건 무슨 뜻일까요? 일진을 한자로 쓰면 날 일에 별진을 씁니다. 우리가 사주팔자를 볼 때 그때 그때의 운이 있거든요. 평생 적용되는 걸 사주라고 하고요. 태어난 연과 월의 사주에 따라서 십 년씩에 큰 대운이 또 있어요. 대운 속에 일 년 일 년 세운이 있고요. 그 세운 속에 열두 개의 월운이 있고요. 한 달 속에 하루하루 일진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일진은요, 그 날의 하늘의 기운, 땅의 기운, 간지를 얘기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일진이 나쁘다, 일진이 사납다는 말은 그날의 운세가 좋지 않아서 일이 순탄치 않다 이런 의미죠. 자, 중요한 것은 마가 낀 날, 일진이 사나운 날 누구나 올 수 있지요. 그러나 대운에 비해서 또 일 년 세운에 비해서 또 한 달 월운에 비해서 하루의 운세 이 일진은요, 순식간에 지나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너무 괘념치 마셔라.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는 아, 악셀을 밟지 마라. 잠시 브레이크를 밟으란 뜻이구나. 그래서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그 마음 자세의 지혜가 필요해요. 아우, 감사합니다. 불행 중 다행입니다. 더 나빠질 것을 미연에 막아주셨습니다. 이러한 긍정적인 마음으로 내일은 분명 괜찮아질 거야. 이렇게 보내면 충분히 잘 보낼 수 있어요.